안녕하세요. AK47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입니다. 오늘은 내 손주놈 이 AK47로 내려쳐서 악소리 마흔일곱 번 나게 해보겠습니다.
AK forty-seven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 그 말대로.
아씨. 아! 하지 마. 아, 아, 좀 씨발아. 개새끼. 아, 좀 씨발 진짜. 아.
다섯,
아, 좀 씨.
여섯,
아, 이 개새끼야. 아!
일곱,
뭘 원하는 건데, 뭐? 뭐, 개새끼야, 뭐. 아, 좀.
여덟.
죽어라. 향 피워드립니다.
이 새끼 또 뭐. 삭제.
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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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할머니, 죽기 싫으면 가세요. 아, 좀.
아홉,
아홉,
악!
열, 아, 아니,
악! 악!
아,
악!
아, 아,
아! 아! 악!
열,
열,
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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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!
열다섯,
열다섯.
어.
오케이.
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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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악소리 내. 악소리 내. 아! 아! 이것도 세줘! 에이케이로 해줘, 에이케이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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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! 아! 아! 아! 아, 어, 개새끼야. 너 세줘. 에이케이 때문에 난 거잖아. 세줘.
아.
스물여섯.
스물여섯. 아.
스물여섯.
아.
스물여섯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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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후려치지 말고. 아, 아, 씨발아. 아, 살살해. 살살해도 악 소리 할 테니까. 톡 쳐봐, 톡 쳐봐, 진짜. 톡 쳐봐. 톡 쳐봐, 진짜 살살. 아! 아!
하나.
씨발, 똥꼬 손으로 닦아내면 네 얼굴 만진다. 진짜로. 진짜로 한다. 나 손 씻으면 돼. 한 번만 더 해. 살살해, 그냥 빨리 해. 악! 아! 아! 아, 이게 뭐야? 이게 재밌냐? 이게 컨텐츠야, 병신아? 아! 아! 이게 맞냐고.
서른넷?
서른다섯.
방금 서른다섯?
사실 잘 모르겠어, 나도.
서른, 서른넷으로 하자.
아, 서른다섯이야. 내가 셌어.
서른, 서른넷, 서른넷.
서른다섯이야. 아, 빨리 쳐라. 그냥 따다다닥 쳐, 그냥. 아! 맞았죠? 에이케이 때문에 소리 났죠? 서른여섯. 아! 서른일곱.
서른다섯.
서른다섯.
아. 너 뭐냐? 다음 니야, 이제. 우리 둘이 같이 간다, 할머니 분장하고.
AK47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?
우리 외할머니 욕하는 거야, 지금?
친할머니?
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.
AK47 맞고 사망한 김원식.
아, 가만히 있어봐. 때려야지. 아이씨! 아, 진짜. 여기 때리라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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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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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놈. 아! 아!
방금은 아니었어요.
악이야, 그것도.
아흥이었어요.
아, 그리고 예민한 곳을 치는데 어떻게 악소리가 나. 아! 아!
<laughs> 마흔넷.
아! 아! 세 번 냈다. 아!
마흔여섯.
아! 아! 아 끝내 했잖아. 아!
물고 정색하는 원식.
네, 이렇게 해서 AK47로 악소리 마흔일곱 번 나게 하기 챌린지 성공! 다음 AK47 챌린지를 할 사람을 지목하겠습니다. AK47 원곡자이신 전경민님, 메타코미디 회사 대표 정영준님, 그리고 AK47 랩 shout out 하신 빈진호님 지목하겠습니다.
하겠냐? 끝내라 좀 이제. 이도 악소리.
아!
너도 내 에이케이로 악소리 한번 나게 해줘.
이건 AK47 아니고 권총이잖아.
피스톨 피스톨.
지능 지능.
게임 화면 같다.
빵! 편집으로 사망한 느낌을 해줘.
오케이 오케이. 헤드샷.